최소 3, 4년 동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문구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K배터리 기업에 그냥 묻어두라.
3년 동안 가보면 아마 10배 올라 있을 겁니다. 내 말 들어야 돈 번다니까요. <laughs> 오히려
네. 아, 오히려.
예, 배터리의 이제 강력한 경쟁자로 오히려 대두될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보고요.
예.
일단은 제가 반도체 전문가입니다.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날카로운 질문 시간입니다.
아, 예, 예.
어쨌든 지금의 2차 전지에 있어서는 기술적으로 상당히 앞서가 있는 거는 모두가 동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차세대 2차 전지 개발은 또 다른 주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소위 중국이 아니고도 중국 혹은 중국 이외의 다른 나라의 이런 배터리 기업이 어떻게든 떵하니 차세대 2차 전지를 개발을 먼저 성공해서 그냥 시장을 압도하는 또 다른 경쟁력을 보일 수도 있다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배터리 기업이 지금 차세대 2차 전지 개발에 정말 몰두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한번 질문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걱정 안 하고, 예, 예, 네,
예, 일단 이제 일단 근본적으로 이제 이게 배터리가 경험 사업이다 보니까 차세대 뭐 어떤 특정한 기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하는 애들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그렇습니다.
이미 기술적으로 앞서 있는 기업으로부터 차세대 2차 전지도 개발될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뭐 대표적으로 이제 제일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은 전고체 배터리잖아요. 예, 예.
네,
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도 뭐 진도가 우리나라 배터리 3사가 제일 좀 진도가 많이 나가 있고요.
그렇군요.
사실은 뭐 LG엔솔에서 지금 하고 있는 뭐 리튬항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차세대 후보 배터리가 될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이 있는 뭐 그런 것들인데, 뭐 그런 것도 당연히 우리가 다 앞서 나가고 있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뭐 그렇고, 그 다음에 저거 사실은 이제 제가 봐서는 이 배터리 쪽에서 신규로 뭔가 탁 등장해 갖고 시장을 석권한다, 아니면 새로운 이제 뭐 경쟁자가 나타난다, 이거는 제가 봐서는 되게 가능성이 낮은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네.
오히려 수소 연료전지가 예, 배터리의 이제 강력한 경쟁자로 오히려 대두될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보고요.
아, 오히려, 예, 네,
그거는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그 물성적인 특성에 있어서 수소가 리튬보다 7배가 더 가벼운 물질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 밀도가 7배가 더 높아서 그런 물성적인 장점이 분명히 수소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수소 연료전지를 제대로 이제 뭐 그 기술적으로 좀 더 완벽하게 만들면서 이제 원가를 더 절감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오게 되면은 그게 가장 큰 이제 배터리의 경쟁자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이라도 지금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배터리가 지금 우리가 이제 세계적으로 압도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만 투자를 해도 될 것 같은데 거기만 하지도 않고 이제 수소 쪽도 여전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예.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바로 또 그런 이유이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군요.
예.
어쨌든 이 2차 전지의 기술적 경쟁력이라고 한다면 세 가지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첫 번째가 뭐 성능이 좋아야 된다. 그러니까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가벼우면서 충전하는데 시간도 덜 걸리고 또 한 번 충전하면 오래 달릴 수 있게 하는 거가 첫 번째 기술력 조건이라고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가격이 좀 싸야 되고요, 지금보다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세 번째는 어쨌든 안전해야 되는데, 이런 세 가지 요건을 잘 고루 갖춘 2차 전지 개발이 어쩌면 정말 이 2차 전지 산업의 핵심적인 어떤 이슈가 될 텐데, 그 부분도 역시 우리나라 기업들이 상당히 진도가 더 많이 나가 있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책을 보니까 최소 3, 4년 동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문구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K배터리 기업에 그냥 묻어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K배터리 성장이 정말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혹시 이유가 있으실지요? 이미 말씀 많이 해주셨지만.
예, 예. 그거는 이제 3년 전에 주문이 나오는 거니까요.
네.
<laughs> 예, 너무 단순합니다, 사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이 얘기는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의 이제 권영수 부회장님이 21년 1월 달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상장할 당시에 기자간담회에서 하신 얘기예요.
네. 네. 네.
그 2차 전지 산업에서 이제 가장 그 오랜 기간 여기에 이제 involve 되어 있으면서 가장 다양한 경험과 뭐 연륜과 식견을 갖고 계신 분이 단연코 권영수 부회장님이거든요.
네.
권영수 부회장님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겁니다. 그런 줄 알면 됩니다. 쥐뿔도 모르면서 자꾸 토달지 말라고요.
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토 안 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예. 아니, 여의도 쪽 한입니다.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3년 뒤 거는 지금 수주가 다 끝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총 얼마만큼을 납품해야 되는지 다 결정돼 있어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3년 뒤에 실적 나올 거를 지금 예상해서 valuation 해보면 답이 너무나 뻔하고 그 valuation 한 그 답의 결과로 아마 이 책 쓸 당시에 이제 한 10배 정도 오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지금 사서 3년 동안 가보면 아마 10배 올라 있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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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전기차를 사셨어요. 근데 사실 그 전기차를 만드는 그 제조사는 3년 전에 이 배터리 주문을 넣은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구매 조달 계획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구매 조달 양을 생각해 보면 뭐 당연히 그렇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저도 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뭐 확정된 미래인데, 그거를 자꾸, 그거를 지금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걸 뒤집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여의도에서 부정한다고요. 아니, 제정신입니까, 진짜.
아, 정신 차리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또 재밌는 주제가 아직도 이 삼원계 그리고 LFP 배터리 이것에 대해서 좀 오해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다. 그리고 또 미래산업의 핵심, 이 2차 전지 미래산업의 핵심이 또 에너지 밀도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이유나 뭐 이런 배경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삼원계하고 LFP하고는 이제 가장 그 오해를 많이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중국은 LFP를 잘하고 한국은 삼원계를 잘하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잘못된 생각이에요.
네, 맞아요. 아, 그게 그 생각이 잘못된 겁니까?
예, 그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둘 다 한국이 잘하는 겁니까?
아, 그럼요.
아, 그렇습니까?
그럼요. 아, 그럼요.
네.
예. 그 LFP는 덧셈 뺄셈이고 삼원계는 이제 미분적분입니다.
네. 네.
미분적분을 잘하는 사람은 덧셈 뺄셈도 당연히 잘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우리가 왜 삼원계만 했냐? 그 미분적분을 해갖고 이제 해야 대학교 입학시험에서 통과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한 거고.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저희도 뭐 그런 좀 이제 얘기를 좀 들었는데 이게 사실 좀 테슬라가 문제예요.
네.
테슬라가 자꾸 이제 중국 애들하고 이렇게 중국 공산당 애들하고 딱 결탁돼 있어갖고 중국은 지금 실력 자체가 이제 그 CATL 제외하고는 LFP밖에 못하는 애들이거든요.
음. 네.
덧셈 뺄셈밖에 못해요.
네. 그렇죠.
이제 CATL은 이제 덧셈 뺄셈도 하고 미분적분도 조금 이제 흉내는 좀 내보는, try는 해보는 이제 그 정도 수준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LFP만 하던 이제 그 저기 배터리 회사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회사들이 지금 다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거를 이제 수출을 하든 뭐 해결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 해결하는 역할을 지금 이제 테슬라가 하고 있는 거고, 테슬라가 또 이게 구라가 또 장난이 아니니까 테슬라가 또 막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또 거기에 막 휩쓸려서 또 막 그런 줄 안단 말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의 뭐 저기 자동차 회사들이나 이제 유럽 애들도 마찬가지로 아, 테슬라가 LFP 저렇게 또 열심히 하는데 우리도 좀 LFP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해서 이제 지금 일정 부분 오다가 아주 소량씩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래서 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게 이쪽이 훨씬 좋은데 이게 더 좋다고 막 얘기를 해줘도 손님이 자꾸 아, 너 말 어떻게 다 믿냐, 우리 LFP 왜 우리는 안 해주냐 하고 자꾸 때렸으니까 에라씨.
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더러워서 해주는 겁니다.
음.
LFP. 그래서 우리가 뚝딱 만들어 갖고 LFP.
음.
그래서 이제 납품할 거고요. 그런데 LFP를 만들어도 이제 우리가 훨씬 더 잘 만드는 게 사실은 이제 LFP는 뭐 싸다 이런 얘기 있는데 그것도 이제 일정 부분만 그렇고요.
네.
LFP는 이게 이제 나중에 리사이클링 할 때 좀 제값을 못 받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들어갈 때 싸도 나중에 recycle까지 생각하면 오히려 비쌀 수도 있거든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겨울철에, 원래 겨울철 되면은 배터리의 이제 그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데 LFP가 특히 더 심합니다.
그렇네요. 예. 네. 특히 더 떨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여름에는 300km 가는 LFP 배터리가 겨울에는 150km밖에 못 가고 그러거든요.
네.
우리도 마찬가지로 겨울철에 혹한이 있는 곳이니까 LFP는 겨울철에 되게 좀 지약인데, 예.
네. 취약하게. 네.
실제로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그 LFP가 탑재된 이제 그 저기 그 학원버스 이제 운전하시는 분, 이제 그 운전기사분이 겨울에는 하루에 3번을 충전한대요.
네. 네. 어.
<laughs> LFP 싼 맛에 샀는데 중국 LFP가 지금 버스나 이런 용도로는 지금 우리나라에 되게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네. 네네.
옛날에 그거 자기 사실 그 살 때 이제 차값이 1억 2천인데 정부에서 보조금을 8천을 받아갖고 4천을 주고 샀답니다.
음. 네. 네.
예, 8천만 원 우리 혈세를 중국 애들한테 갖다 바친 거죠.
네.
막 그런 식으로 해갖고 사서 이제 운행해 보니까 실제로 겨울철에 너무너무 불편하더라.
네.
이제 이런 말씀 하시는데, 우리가 요번에 만든 LFP는 이제 겨울철에 이게 그 주행거리 떨어지는 부분은 한 20% 정도밖에 안 떨어지게 하는 LFP를 우리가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럼 같은 LFP라도 우리가 만든 LFP가 중국이 만든 LFP보다 월등하게 이제 나은 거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해갖고 또 얘기를 하니까 또 여의도에서 어떻게든 또 중국을 또 편들어 갖고 중국 ETF 조금이라도 더 팔아야 되는 애들이 진짜 눈물겨운 노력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LFP는 그래도 중국이 오랜 기간 해서 LFP를 만들어도 그래도 LFP 쪽에서는 원가 경쟁력이 중국이 있을 거다.
네. 네, 네.
우리보다 중국이 더 LFP를 훨씬 더 싸게 만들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네.
그것도 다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아, 그런 겁니까?
예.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이제 이 원자재 부분을 되게 많이 이제 포션에서 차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그 리튬 인산철 뭐 이런 거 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LFP면은 뭐 철이나 그 다음에 뭐 그 리튬이나 이런 구매하는 가격하고 중국 애들이 사는 가격하고 차이가 날 수가 없어요.
네. 네. 음. 음.
어차피 국제 시세대로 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게 가격차가 크게 발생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어떻게든 중국을 빨아주려고 그렇게 애처롭게 하는 거 보면은 이제 진짜 애처롭다 못해 정말.
음.
<laughs> 예, 안쓰럽습니다.
그렇군요.
예.
어쨌든 여러분 이제 삼원계 배터리 그리고 LFP 배터리에 대한 이제 오해가 있으셨을 텐데 충분히 예.
예. 아, 참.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LFP가 이제 해서 뭐 앞으로 대세가 돼갖고 이제 많이 좀 보급량이 늘어났다고 해도 어차피 미국은 못 들어가요.
네. LFP 배터리가 그렇죠.
LFP 해도 한국 LFP 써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LFP 자꾸 얘기하는 게 어떻게든 이제 그러니까 우리하고 중국하고 한국하고 대결 구도를 해서 LFP가 유리하면은 중국이 유리하니까 중국 걸 좀 사시는 게 어떠냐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이 IRA 법안이 앞으로 CRMA 해서 유럽도 마찬가지가 결국은 될 텐데 중국이 LFP를 만들든 NCM을 만들든 뭐 그 다음에 뭐 아까 말씀하신 뭐 차세대 뭐 배터리를 만들든 다 소용없어요.
네.
어차피 못 들어가기 때문에.
오케이. 예, 어차피 못 들어간다.
예.
예. 그 배터리 산업에 대한 어떤 중요한 그 구조라고 해야 될까요? 골자 그런 것들을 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2차 전지 이 핵심 소재들 중에서 그냥 양극재 기업만 보면 된다, 이렇게 강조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왜 양극재 기업만 보면 됩니까?
양극재 기업의 주가만 오르니까요.
<laughs> 네, 네.
올랐잖아요. 제가 작년 한 해 계속 얘기한 게 소재는 양극재만 보십시오.
네.
딴 거 다 갖다 버리십시오.
아.
라고 얘기했고, 실제로 이제 오늘 그 하나증권 그 김현수 연구원 리포트가 나왔는데, 거기에 이제 양극재가 평균 138%인가 138%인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100% 이상 양극재가 평균 지난 1년 동안 올랐고요.
예. 예. 네.
양극재 이외 소재는 어땠냐면 마이너스 22%였습니다.
네.
제 말이 맞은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렇네요.
예. 내 말 들어야 돈 번다니까요. 쓸데없는 의심하지 말고.
자, 그러면 이쯤에서 양극재 기업 좀 추천.
예.
박순혁 이사님께서 우리나라 양극재 대표 기업 몇 개 있다 이렇게 꼽아주신다.
에코프로비엠이 역시 양극재 쪽에서는 탑이죠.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LG화학, 뭐 포스코 케미칼 정도 보시면 안 되겠나.
네, 네,
이제 코스모신 소재를 이제 선대 소장님이 적극적으로 밀고 계신데, 제가 그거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마 좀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네.
예, 그렇게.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정말 예, 네,
그 세 개 중에서 이제 제가 뭐 순서를 말씀드리자면, 예, 예.
네, 순서까지 주시는 겁니까? 예, 1위가
1위가, 좀 까리한데.
괜찮습니다.
예, 공동 1위로 해갖고, 예, 예, LG화학하고 이제 에코프로 BM이 공동 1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공동 1위로. 예. 아, 그렇군요. 예.
지금 가격에서. 포스코 퓨처엠이죠. 이제 이름 잠깐 바꿨고, 포스코 퓨처엠은 사실 제가 봐서는, 에코프로 BM의 이제 시가총액이 대략 한 70% 정도 선, 70%에서 한 80% 정도 선에서 거래되는 게 좀 적정하다 라고 이제 저는 이제 평가를 하는데, 판단하는데, 지금 보면은 시총은 비슷하거든요.
네, 네, 네. 아, 판단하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인 상승 여력은 이제 에코프로 BM이나 LG화학 쪽에 좀 더 있다 라고 이제 지금은 그렇게.
엘지화학이. 아. 자, 우리 책인싸의 이제 공통 시그니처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날카로운 질문 시간입니다.
예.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중국 쪽인데요. 물론 세계 시장에서 CATL이 점유율이 높고 또 CATL의 점유율이 더 상승하고 있는 추세도 맞고요. BYD도 마찬가지. 그러나 세계 이 전기차 시장 혹은 배터리 시장에서 이 중국 시장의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이다. 예, 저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또 중국이 워낙 또 이제 광의의 보호무역 조치라고 하죠.
그러니까 한국산 배터리는 중국에서 통용되지 못하도록 하는, 뭐 기술적으로 이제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하는 그런 방식, 이제 보조금 혜택도 안 주고 하는 그런 screening 절차도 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이 있는데, 그래도 세계 시장이 예를 들어 100이라고 하고 중국 시장이 만약에 50이라고 해볼게요.
예, 예.
근데 중국 시장이 앞으로 60, 70 커지고 세계 시장에서 중국 시장의 점유율이 더 커지면 어쨌든 한국 기업들의 점유율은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일단 이제 그 MS, 그러니까 배터리 시장 규모로 보면 중국의 전 세계에서 차지하는 포션은 대략 한 25% 정도라고 봐야 됩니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차하고 배터리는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전 세계 지금 차량 팔리는 게 한 1억 대 정도가 이제 매해 팔리는데, 그 중에 이제 중국 시장이 한 2,500만 대 되나?
네. 네.
2,500만 대, 뭐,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뭐 2,500만 대, 3,000만 대 정도. 중국이 이제 시장 자체가 훨씬 큽니다. 자동차 대수로 보면.
네. 네네.
미국이 대략 한 2천만 대 시장을 보고, 이제 유럽이 1,500만 대 시장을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자동차 판매 대수만 보면 중국이 가장 큰 시장이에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배터리는 이게 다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작은 차에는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고, 큰 차에는 배터리가 큰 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큰 배터리는 작은 배터리보다 훨씬 비싸게 팔릴 거잖아요.
네. 큰 게 들어가죠. 예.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배터리는 보통 용량으로 기가와트시로 얘기하는데, 기가와트시 기준에서 보면 대략 중국 시장의 한 2배 가까이 되는 시장이 사실 미국 시장으로 봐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주력으로 팔리는 이제 픽업 트럭 같은 경우가 차량 한 대에 한 200kWh가 들어가요.
네.
그에 비해서 이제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홍광미니 같은 경우는 9.2kWh가 들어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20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런 차들이 미국에서는 이제 대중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이 가장 큰 시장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 시장 우리가 먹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독식하고 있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게 그 가정 자체가 틀렸으니까, 예, 빵점짜리 질문입니다.
네. 네. 날카로움의 정도가 빵이었습니다.
<laughs> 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물론 우리 박순혁 이사님에 대해서 이제 댓글 같은 것들을 가끔 보면, 제발 2차 전지만 얘기해라. 왜 자꾸 상대적으로 잘 모르시는 다른 산업을 자꾸 논하냐, 이런 질문이 있는데 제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음, 음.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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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십시오. 예.
그래서 이제 특히 2차 전지가 반도체 투자보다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제 시장의 뭐 성장성이나 또 흐름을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가솔린 차에 반도체가 한 200개 정도 들어가다가 전기차 한 700개, 그리고 뭐 자율주행 전기차에는 뭐 3000개, 이런 식으로 반도체의 보급 속도도 만만치 않게 빠를 것이고, 또 2차 전지 산업의 또 확장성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음.
그래서 둘을 봤을 때 2차 전지만한 게 없다라고 하실 수 있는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반도체 전문가입니다.